따라서 이렇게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픈 게 아니다. 체질이 바뀌는 것이다. 예, 제가 왜 이런 구호를 외치게 했는지 짐작이 가시지요? 새벽 기도를 안 하다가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 이쯤 되면 온몸이 아프실 거예요. 야, 이거 이렇게 해서 되겠나? 하루 종일 피곤하고요. 힘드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그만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는데 아픈 게 아니라 새벽 기도 체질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하세요. <laughs> 그리고 오히려 이번 기회에 새벽형 인간으로 탈바꿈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성전 척결 기사인데요. 묵상집도 펴시고 성경책도 펴시고 우리 요한복음 2장 13절부터 25절까지, 13절부터 25절까지 우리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부터입니다. 시작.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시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13절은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지난 화요일 새벽에 요한복음 안에서 유대인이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로 쓰이는지 말씀드렸지요. 요한복음 안에서 유대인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총칭입니다. 따라서 유대인의 유월절이라고 하니 시작부터 뭔가 여러분 불길한 예감이 드시지요? 들어야 합니다. 자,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께서 명절을 지키기 위해 성전으로 올라가셨는데 끔찍한 장면을 목격하셔요. 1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곳, 예배 드리는 곳입니다. 몸가짐을 바로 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혹은 감사와 경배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지금 장사치들이 그 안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최고의 명절로서 이스라엘 성인 남자들은 이 유월절이 되면 성전에 와서 반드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때 자신의 형편에 따라서 흠없는 거룩한 제물을 바쳐야 했어요. 하지만 멀리서 사는 유대인들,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하지요. 이런 사람들은 소나 양 같은 제물을 가져오는 것이 굉장히 어렵겠지요. 또 가져오는 동안에 그 제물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예루살렘 성전 근처에서 합법적으로 제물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는 예루살렘 성 맞은편에 감람산에서 희생 제물과 곡식 제물들을 바꿀 수 있는, 살 수 있는 그런 시장이 4군데 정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예루살렘 성전 바깥에가 아니라 성전 안에 그런 장사치들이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대제사장 가야바 때문이었어요. 가야바는 로마 총독을 매수해서 돈을 주고 대제사장 자리를 산 사람입니다. 여러분, 큰 돈을 주고 그 자리를 샀으니까 이제 어떻게 돼야 돼요? 본전을 뽑아야 되겠죠. 이문을 남겨야 되겠죠.
돈을 벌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제물을 파는 상점을 만들고 또 성전 세를 내기 위한 돈을 환전해주는 환전소도 만들게 했어요. 그러면서 이권을 챙겼습니다. 혹시 어떤 사람이 제물을 직접 가져와서 제사를 드리려고 하면 이런저런 트집을 잡아서 자신이 관리하는 상점에서 바꾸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생각만 해도 너무나도 끔찍하죠. 성전 안에서요. 이 피해는 고스란히 제사를 지내러 온 사람들이 다 당해야 했어요. 근데 특히 누가 큰 피해를 입었냐면 약자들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자, 사진, 예루살렘 성전이 예수님 당시에 헤롯 성전이라 불렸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사진 한 장 띄워주십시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바깥에 큰 담장이 있지요. 그리고 담장 안에 건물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전체가 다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그러면 이 성전 안에서 장사치들이 어디서 장사를 했겠습니까? 딱 봐도 나오죠, 그렇죠? 담장과 그 안에 건물 사이에 큰 광장 같은 것이 양쪽에 보이죠. 이곳이 이방인의 뜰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방인들이 와서 기도하는, 경배하는 장소가 지금 이 공터 같은 이방인의 뜰이에요. 성전의 장사치들은 바로 이 이방인의 뜰을 차지하고 장사를 하고 있었어요. 이제 내려주셔도 좋습니다. 이방인 신자들의 기도의 장소를 빼앗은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은 본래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누구나 다 와서, 심지어 그가 이방인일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성전에 들어와서 이방인의 뜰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만민이 기도하는 집에서 이방인들의 기도의 자리가 사라져버렸어요. 성전이 오직 유대인들만을 위한 장소, 탐욕을 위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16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16절 상반절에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여러분, 희생제물 중에서 비둘기는 누가 바치는 제물일까요? 소나 양을 바칠 여력이 없는 가난한 사람이 바치는 제물이 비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가난한 사람들까지 등쳐먹는 일들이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그냥 놔두지 않았습니다. 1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5절 시작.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예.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화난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까? 성경 다른 곳에는요, 어디에도 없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조롱당하는 그 순간에도 조금도 화를 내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자신을 못 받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셨지요. 그런 그분이 지금 물리력을 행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은 주님의 이런 모습을 제자들의 입을 빌려서 이렇게 증언해요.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 때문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 성전이 더럽혀지는 것을 그냥 놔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에게 지금 행동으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이란 어떤 곳입니까? 구약에서 성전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성전입니다. 성전의 전신인 성막이 그것을 잘 보여주죠. 우리 출애굽기 묵상할 때 보셨지 않습니까? 성막을 지었더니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셨고 이스라엘은 그 성막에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제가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그동안 배웠던 성전에 관계된 지식을 다 동원해서 다음의 두 문장 중에서 어떤 문장이 성경적 가르침에 합당한지 한번 분별해 보십시오. 1번과 2번이 있습니다. 1번, 성전 건물이 있는 곳에 하나님은 거하신다. 2번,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성전이다. 여러분, 1번과 2번 무엇이 성경에 합당합니까? 예, 1번이 아니라 2번이죠. 하나님은 어떤 특정 건물 안에 가두어 둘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사도행전 7장 48절에서 스테반 집사님은 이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7장 48절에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손으로 지은 성전 건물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하나님은 특정 성막이나 성전 안에 반드시 거하셔야 하는 분이 아니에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2번이 아니라 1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만들고 처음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해주셔요. 열왕기상 9장 3절 말씀. 성전에 대해 이렇게 약속해 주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내가부터 읽을게요. 내가 시작. 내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여러분, 유대인들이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아시겠지요? 하나님께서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구별해서 자신의 이름을 영원히 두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약속에 따라서 당연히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께서 영원히 거하시고 그 성전에만 가면 언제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혹시 성전이 무너진다고 할지라도 그 성전을 다시 지으면 하나님께서 다시 임재하시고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이것은요, 유대인들의 심각한 착각이었어요. 유대인들은 9장 3절 말씀만을 생각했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은 잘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열왕기상 9장 6절에서 7절, 3절 이후에는요 또 이렇게 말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9장 6절에서 7절입니다. 만일 너희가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예, 말씀이 분명히 얘기하고 있죠. 만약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어떻게 하겠다고 지금 말씀하셔요? 이 성전이라도 던져버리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성전 자체는 하나님의 임재를 보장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실패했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떠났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당연히 어떻게 하시겠어요? 성전에서 떠나십니다. 성전을 버리실 거예요.
에스겔서 10장과 11장에 보면 에스겔의 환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이 성전에서 떠나는 장면이 아주 길게 나와요. 이후 성경 어디에도 여호와의 영이 그 성전에 다시 임하셨다는 내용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은 채 성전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2022년도에도요. 그러면서 예수님 당시에 그 성전 안에서 이런 끔찍한 짓을 저지르는 거예요. 예수님의 행동의 의미는 분명합니다. 성전 중심의 유대교는 끝났다. 유대교 성전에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성전 건물은 어떤 구원도 생명도 주지 못한다는 선언입니다. 그렇다면요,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이 그 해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행동에 화가 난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해요. 네가 감히 이런 일을 행하다니, 그럴 자격이 있다는 표적을 보여라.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뭐라고? 이 성전은 지금 46년째 짓고 있는데 네가 3일 만에 일으키겠다고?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성전을 헐고 3일 만에 다시 일으키겠다니요. 21절, 22절이 무슨 뜻인지 보여줘요. 21절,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 자신이 이 낡은 유대교 성전을 대체하는 새로운 성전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즉 3일 만에 부활하시자 제자들은 이 의미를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임재의 장소, 새 성전 되십니다. 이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이 일을 성취하셨어요. 누구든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항상 누리며 하나님을 항상 만나며 그분과 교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제 이방인들은요, 자신들이 기도할 뜰이 없어졌다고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난한 자들은요, 돈이 없어서 비둘기를 살 돈조차 없어서 제사를 못 드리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만 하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하며 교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성전 되십니다. 주님께서 낡은 유대주의를 헐어버리시고 모든 만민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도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를 냉철하게 돌아보게 하죠. 성전 건물이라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이 아닌 것처럼 교회라는 간판을 달았다고 다 교회가 아님을 말해줍니다. 내 이름을 박임마누엘이라고 지었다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게 이름을 할렐루야 상회라고 지었다고 하나님의 기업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혹은 목사, 장로, 권사, 집사라는 타이틀이 있다고 하나님이 그와 동행하는 게 아니에요. 46년간 성전을 지었다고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는 것이 아닌 것처럼 내가 교회당을 많이 밟았다고 오래 다녔다고 하나님이 그와 동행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안에 그곳에 거하시며 예수님께서 다스리시지 않는다면 어떤 기독교적 용어를 붙인다고 하더라도 얼마나 오래되었다고 하더라도 그곳은 유대교적 성전과 다를 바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교회 성장학자가 쓴 글을 보았더니 점점 한국교회 안에서 가난한 사람들이나 사회적 약자들이 떠나고 있다고 말해요. 더 정확히 표현하면 가난한 사람, 장애인들, 사회적 약자들이 일반 교회 안에 어울리지 못하고 그 일반 교회 밖으로 나가 그들의 교회를 따로 만드는 현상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마치 미국 교회에서 유색인종들이 백인들에 밀려나 따로 교회를 형성하는 것과 비슷하지요.
한국교회가 난민이나 동성애자나 낙태한 자나 미혼모 등을 배타하고 차별한다는 것은 이미 온 나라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내 자신이 원래 용서받을 수 없는 끔찍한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채 어떤 죄인이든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보혈의 능력을 무시하고 마치 유대인들처럼 이방인의 뜰을 없애버리고 가난한 자와 약자들을 외면하며 우리 자신들만을 위한 장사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런 성찰을 요청합니다. 한편 이방인과 같이 가난한 자와 같이 하나님의 긍휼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자들에게는 오늘 이 말씀이 소망이 돼요. 혹시 하나님 앞에 뭐 변변하게 드린 것 없어 죄송한 분 있습니까? 가족 구원, 해외 선교는커녕 가족 구원조차 이루지 못해 하나님 앞에 죄송한 분 있습니까? 뭐 하나 신앙적으로 내세울 수 있는 경력이나 이름이 없어서 부끄러운 분 계십니까? 헌금도 제대로 못하고 그렇다고 봉사도 제대로 못해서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 만나 주실까 의심되는 분 계십니까? 교회 안에서 교제권의 중심에 들어오지 못하고 이방인처럼 느껴지시는 분 계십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그를 보라, 주님을 보십시오. 예수님께 당신의 삶의 주권을 내어 드리십시오. 예수님을 만나는 그곳이 성전이며 예수님을 만나는 그곳이 하늘나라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내 삶을 내어드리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빚어주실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중심에 서게 하실 것입니다. 올 한 해 성전 되신 주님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